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아멘. 다윗은 자신이 그토록 열망했던 성전, 그 성전의 건축을 준비합니다. 다윗은 먼저 성전 부지를 정했습니다. 인구조사로 인해 진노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던 오르난의 타작마당, 바로 그곳을 성전을 지을 장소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 준비에 착수합니다. 인부들과 기술자들과 건축 자재들을 준비합니다.
솔로몬에게는 반드시 성전을 지어야 한다고 명령하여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 건축의 소명을 감당하도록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이어서 레위인을 계수합니다. 계수한 레위인들에게 성전에서 섬길 제사장, 찬양대, 문지기와 같은 직무를 맡깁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성전에서 섬길 레위인 중 찬양대를 조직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섬기는 찬양대를 조직하는 본문의 말씀에서 저희는 찬양에 관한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찬양에 관한 교훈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 찬양은 단순한 연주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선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이 레위 지파 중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찬양을 신령한 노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도 아삽의 아들들은 신령한 노래를 한다고 합니다. 삼 절에서도 여두둔의 아들들 역시 신령한 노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령한 노래를 한다는 것은 어떤 신비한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상이나 기적과 같은 신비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는 나바라는 단어인데 그 의미는 예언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예언하다는 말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금 하나님에게서 주어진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로 찬양대가 하는 찬양은 단순한 노래나 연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요, 선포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만의 자손에 대해 말씀하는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헤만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찬양하는 자를 가리켜 선견자, 바로 선지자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찬양은 단순히 연주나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곡조가 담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 사역자들은 종종 기록된 계시의 말씀 구절을 그대로 가져다가 찬양의 가사로 붙이곤 하는 것이죠.
둘째, 이렇게 찬양은 단순한 노래나 연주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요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찬양의 섬김은 지휘와 지도 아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절을 보시면 아삽의 아들들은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여두둔의 아들들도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다 왕의 지휘 아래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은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의 지휘 아래 아버지가 있고 그 아버지의 지휘 아래 아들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왕과 아버지의 지휘 아래 성전에서 찬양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휘라는 히브리 단어 야드라는 단어인데 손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손 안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에서 찬양으로 섬긴다는 것은 단순히 노래와 연주의 재능을 뽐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픈 대로 내 재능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지휘 아래, 성령의 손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자기 뜻과 자기 생각대로 전하지 않고 주님의 손 안에서, 주님의 뜻 안에서 성령의 지휘 아래 말씀을 전하듯 찬양 역시 주님의 손 안에서 성령의 지휘와 가르침 안에서 섬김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 이렇게 찬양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찬양대로 선발된 이들이 이백팔십팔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저 섬기고 싶다고 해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좋아한다고 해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시작은 좋아서 섬기고 싶어서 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고 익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악적으로도 익숙해야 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에도 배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곧 찬양이기에 말씀에서 어긋남이 없는지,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잘못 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그런데 실은 방금 살펴본 이 세 가지는 꼭 찬양으로 섬기는 분들에게만 해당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위 세 가지 내용은 교회에서 예배를 섬긴다든지, 교회에서 교회와 성도를 섬긴다든지, 혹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고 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교회에서 교회를 섬기고 혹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고 할 때 저희가 어떤 모양으로 어떤 은사로 섬기고 위하든 결국은 저희는 다 말씀의 통로입니다. 저희는 다 복음의 통로입니다. 세상은 저희를 보고 복음이신 예수님을 봅니다. 바로 저희 모두가 다 선견자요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늘 왕이신 주님의 지휘 아래 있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손 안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더 잘 섬기기 위해 말씀을 익혀야 합니다. 세상에서 복음의 통로로 올바로 섬기기 위해 이단이나 혹은 세상의 거짓 가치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교회 안에서는 더욱 온전히 교회와 성도와 예배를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교회 밖에서는 더욱 온전히 말씀 안에 바르게 서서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올바른 삶으로 우리 주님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신령한 노래를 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자로서 늘 주님의 지휘 아래서, 주님의 손 안에서 더 말씀을 익히고 배워 온전한 복음의 통로로 서 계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선지자적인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안과 밖에서 신령한 노래를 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늘 주님의 지휘 아래 주님의 손 안에서 말씀을 더욱 익히고 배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전하고 보여줄 수 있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제국의 위정자들을 주장하시어 어서 열방 곳곳의 전쟁은 그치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다시는 잔혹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미얀마는 지난 삼월 이십팔일 있었던 규모 칠 점 칠의 강진의 여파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미얀마가 어서 회복되게 하시고 지진 피해를 돕고 있는 교회와 단체와 국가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의 능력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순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풍성한 은혜 주옵소서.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손길마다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하옵소서. 목요 토요 전도팀에게 복음의 능력 주시고 교구 순장님들과 교사 순장님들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국의 오세날 강법의 선교사님, 너야가온 교회의 모든 여름 사역 일정을 성령께서 계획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개척한 여섯 개 교회가 빛 가운데 하나 되며 성숙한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오현정 간사님, 삼차 항암 마치고 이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이제 자연치료 임하고 있는데 모든 암세포는 다 사라지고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조정순 권사님 남편 백형호님, 뇌출혈로 아직 많은 회복이 필요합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이 지치지 않게 하옵소서.
박홍규 집사님, 뇌경색 치료 후 재활하고 계십니다. 일상생활에 아무런 어려움 없도록 온전한 회복 주옵소서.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로 전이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방사선 치료받았던 종양이 더 커지지 않고 있어 다시 검사받기로 했습니다. 주님, 더 커지지 않게 하셔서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없이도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민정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 효과가 미비해서 호르몬제 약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검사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폐에 있는 종양이 커져서 항암 치료제를 바꿨습니다. 바뀐 항암제로 인한 부작용 없게 하시고 온전히 치료되도록 지켜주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팔 주에 한 번 주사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부작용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소장의 염증이 잘 치료되어 음식을 잘 먹고 새로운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외에도 항암 중에 계신 분들, 수술받고 시술받고 치료 중에 계신 분들, 오랜 질병으로 투병 중에 계신 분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가 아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